네요. 아, 그 영상을
저기 능선이죠?
저기 하늘 보이는 데가 동산입니다.
예, 예.
그 유튜브 영상을 나중에 제가 받아볼 수 있나요? 다운할 수 있어요?
들어가.
<laughs> 왔다 왔다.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와, 이게 꿈이냐 현실이냐. 너무 좋죠?
도갑사, 경포대,
와, 이쪽으로 가면 이제 구름다리 쪽 나오고요.
뭐 드릴까요?
이쪽은 아까 우리가 경포대로 올라왔고요.
찍으시게.
천왕봉 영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보고 해야지.
현재 우리가 위치가 여기.
아, 예, 예.
대동자 새로운 코스가 멋있어요, 여기. 우리 구정봉 갔다가 다시 바람대에서 내려오려고.
아, 그래.
야, 너무 좋네요. 여기서 살고 싶네요, 정말. 예, 어려운 코스가 있고 보통 코스가 있고 이런 식으로.
네.
아, 여기서 못 살죠. 슈퍼도 없는데 어떻게 <laughs> 살아요?
제일, 제일 긴 코스가 산성대로 해가지고 도갑사나 산성도로에서 대동제나 이게 제일 길어요.
산성대로. 도갑사. 아. 네.
두 코스가. 대동제가 이백 미터 더 길어요.
아,
이 코스가 예뻐요. 대동제 코스가. 산성도로에서 예.
이백, 삼백.
근데 제가 이제 그 어떤 그 여기 백두대간 있잖아요. 네. 우리나라에 한 천 개의 산, 그분 그 전화번호 해놨는데 어디가 가장 좋냐 물어봤을 때 어디 산이라고 하던데 그 중에서도 여기래요. 또 여기 보세요.
울산 좋죠.
그 중에서도 이게 백 개가 아니라 천 개 정도 다니면 진짜 많이 다닌 분 아닙니까?
아, 백두대간에 산이 천 개가 있어요?
아니, 천 개 그 정도로 산 다 찍었대요.
아, 전체?
와, 근데 이 산이 이렇게 경치가 좋대요. 아무튼.
저도 설악산 가봤는데
어. 장가계 갈 필요가 없습니다. 이야, 이 여기가 어딥니까? 파라다이스입니까? <laughs> 완전 있었는데. 와, 대박. 인생샷입니다, 인생샷. 저 건너편에 산들이 십중 층이 막 십중 십몇 중씩으로 막 이어져 있어가지고. 와. 근데 이쪽보다 이제 저쪽 면을 더 기대해 주십시오. 이게 왜 산인가? 가보자. <laughs> 다리를 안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밖에 못 찍습니다 지금.
조금만 올라가면 이제 천왕봉 다 왔습니다. 내려갔다 다시 올라갑니다.
아, 그래요?
와, 여기가 좋다. 근데 이제 경치가 좋다고 여기 보다가 걸으면 큰일 나고.
이게 운지버섯이죠. 운지버섯.
아, 예.
이걸 말려서 끓여서 먹으면 좋다고 합니다.
다리를. 아, 그래요. 예.
운지버섯.
저게 운지버섯이구나.
구름문, 가지지.
아.
그래서
와, 저기 확대가 안 돼, 저거는 잘.
네.
이렇게. 가보시죠. 구경하시죠. 내가 이제 겨울 한철에 오면 여기 얼어서 이렇게 못 지나갈 정도인데, 얼려 있습니다, 벌써.
물 흐르는 게 올챙이가 움직이는.
추워가지고. 올챙이처럼 마치 밑에는 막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고, 신기한 광경이네, 진짜. 가까이서 보니까.
어허.
자연이다. 장가계보다 더 좋으니, 와. 세상에, 여기는 지금
부질없는 거예요. 그거 찍어봤자.
전 세계에 우리 알리려고 그러는 거죠. 부질이 없는 게.
아니,
여기 지금 해발 팔백 미터가, 어,
나만, 나만 하는 게 아니라, 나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느 나라도 다 있어요.
그래?
있어요.
아, 근데 이렇게, 이건 나 처음 봐서 그러지. 내가 그 산을 많이 탔어도.
그, 여기 인연, 인연이 안 되니까 그러지.
아, 있긴 한데 캠핑이 아니잖아요, 여기는. 아, 그 있긴 하겠죠. 이제 인연이 안 되니까. 여기는 이제 해발 팔백 미터인데, 어, 이렇게 좋은 산에서 지금 최고의 인생의, 인생의 맛집이네요.
인연이 안 되니까, 어, 차 마실 기회도 없고, 어?
어르신, 저 한 잔만 하면 됩니다.
예.
다른 분들은 지금 내려가 버렸어요.
한 잔인데, 예상 세 잔은 마셔야 돼요.
자, 저 기다릴 것 같고. 아, 그래요.
네, 차는.
한 잔?
네, 한 잔은, 어, 저기, 차에 대한, 차에 대한 예의가 너무.
진짜 멋있다. 우리 어르신 연락처 하나 주세요. 내가 팬이, 팬이 되겠네. 어. 아, 그래요. 예.
네.
아, 차를 진짜 잘 하시네. 내가 오늘 거치대를 다 안 갖고 와버려가지고 이렇게 찍고 있어서 놓고 찍어야 멋있는데 뭘 못 갖고 와버렸어, 지금 차에. 이렇게. 얼마나 무서워. <laughs> 여기 보다가 여기를 보니까 너무 무섭네. 너무 무서워, 씨. 절벽이잖아, 어르신. 예? 와, 씨. 아니, 내가 여기 절벽을 이렇게 있었어, 지금. 너무 무서워.